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아멘. 예수님을 생각하는 갈대. 생각하는 갈대, 아마도 이 표현 가운데는 사람의 대표적인 특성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먼저는 생각하는 존재이겠죠. 엄청난 능력이며 특권입니다. 동물과 구별시켜주는 동시에 강한 책임을 묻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또한 갈대만큼이나 연약하고 쉽게 꺾이거나 짓밟힐 수 있습니다. 마태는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갈대에 우리 영혼의 연약함을 비유합니다. 상한 갈대, 아무 쓸데없는 상한 갈대. 그러나 꺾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상한 갈대를 싱싱한 갈대로 만들어 주십니다. 싱싱한 갈대라도 무슨 대단한 쓸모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메시아께서 그 쓸모도 친히 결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사용하십니다. 저는 그 예수님께 쓰임받는 오늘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십니다. 다시 불길을 일으키며 주위를 비치도록 하십니다. 늘 싱싱하며 늘 강한 빛을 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메시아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다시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의 심지가 쓰러져가고 있다면 다시 그 은혜를 구하도록 합시다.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예수님의 이 사역은 계속됩니다. 우리의 소명도 계속됩니다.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룩한 생각하는 갈대가 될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늘 간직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활활 타오르는 생각하는 갈대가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 상한 갈대와 같은 또는 꺼져가는 등불 같은 저희 인생을 힘을 북돋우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오래 참으시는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막강한 변화의 능력을 감사합니다. 이제 그 은혜의 싱싱함과 찬란함을 자랑하는 인격과 삶을 추구하게 하셨으니 과연 그리스도의 왕국에 쓸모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